예.
이양 아란 축제가 같이 협업하면 좋아. <laughs> 자경스님.
그날 아니 전시회 와서 하시고.
그 이제 오늘 그 가평군 장애인 복지관에서
그러니까 전시도 협회 원장님이라 그래야지.
관장님.
관장님.
관장님, 아, 장애인
예, 예.
관장.
복지관 관장님께서 오셨네요.
예. 예.
그냥 아라한 축제 상의하러 오신 건가요?
예. 해마다 우리 아란 축제 때
찬조 저기 뭐지 그거 출품해 아니다.
거기 뭐 도자기 출품도
예.
그렇죠.
하고 또
예.
전시회.
어이, 그 작년도 그렇고 작품 값이 너무 착해가지고 제가 서운했어요.
작품도 같이 해주시고. 예. 예.
<laughs> 올해는 좀 <laughs> 작품,
아니 그러니까 작품값을 좀 팍팍 올려 받아가지고 조금.
<laughs>
많은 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또 되니까 저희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저 말씀. 좋은 일은 널리 알려야 되잖아요. 그죠?
장애라는 게 조금 불편한 것일 뿐이고, 진짜 장애인들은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떠들고 거짓말하고 남 흉보고, 이 사람들이 장애인들이요. 우리도 장애인이요.
예, 다, 물론 아,
깨치지 못한 사람, 착하게 살지 못한 사람 다 장애인들이요.
예.
장애인 없는 세상에 좋아.
그 이번 아라한 축제에 그럼 가평군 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어떤 프로그램 운영에 관해서 상의하러 오셨나요?
작품 전시의 방향도 여쭤보고요. 그리고 또 저희도 출품하는 것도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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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청평하면 너무 고맙죠. 같이 해주면.
그리고 그, 저기 가평군 장애인 복지관의 프로그램 중에서 제가 다는 모르지만 도자기 빚는 작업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죠? 친구들도 굉장히 좋아하죠.
장애인
작품 수준이
대단해요. 일반 사람들 못지않아요.
일반 사람들의 상상력을 넘어가죠. 그죠? 예. 작품이라는 거는 사실은 창작성이 제일 중요한 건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관장님?
저희가 작품을 보면 누구 건지 알아요.
오, 아,
자기 색깔들이 있어갖고 뭐 누구랑 비교해서 잘 만들었다 이거보다는 자기만의 색깔이
차 없으면서 이제 다 버렸어.
음,
드러나더라고요.
새로 냈지.
야, 가장 중요한 거죠.
<laughs> 야, 아, 또 너무 매력 있었어요. 그 작품 수준이. 그러면 이번 아라한 축제에, 야, 대단하네요. 아라한 축제에 글과 그림,
예, 예.
그 다음에 협찬 같이 하는 후원사로 가평군 장애인 복지관, 도자기 전시관, 도자기 전시 착한 가격 판매, 예, 수익금 좋은 곳으로.
도자기 전시, 예, 예, 예. 판매, 판매, 예.
예. 그 다음에 경기도 꿈나무 체육 꿈나무 축구대회 아시죠?
축구대회, 예, 경기도.
예. 또 큰 스님께서 또 큰 또 저걸 하셔가지고 <laughs> 그것도 말하면 안 되는데 그거 또
스님이, 아니, 스님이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요. 조기 축구, 이제 한, 1년째 가까이 되는데, 화목토, 조기 축구 청평 그 회원들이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젊은 사람들까지. 그래서 일주일에 이제 3번, 4번 차는 거 봐요. 화, 목, 토, 일요일. 일요일 날 선수가 제일 많고. 그게 이제 거기 축구협회 산하 이제 간부들이 많고, 그래서, 아라한 축제 상을 주는 거예요. 아이들 축구 시합 해가지고, 뭐 축구공도 주고, 또 축구화도 선물 주고, 1등 팀은 상도 푸짐하게 주고, 뭐 메달도 하나씩 다 나눠주고. 그래서,
그 대회가 경기도 대회래요. 그래서 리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니, 경기도가 가까우니까 다 모일 수 있고,
예, 경기도에 다 모여가지고 여기 지금 청평면에서 그 위에 그 잔디구장에서 대회를 이틀간 해서 그걸 메인 후원사죠. 청평암이. 그래서 아라한 축제와 문화축제와 축구까지 합쳐서 예체능이 융합된, 예, 아라한 축제의 규모가 늘어난 거예요.
보이차를 여기다 넣어주고
<laughs> 예체능 다.
시켜가면서 썼어.
예. 그래서 이왕이면
자, 네.
물론 저기 가평 장애인 복지관에서도 도자기 작품도 내지만 그림 작품도 출품 응모하나요?
네.
그림하고 글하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꼭 하셔야죠.
많이 내주셔.
예. 예, 예,
관장님이 또 직원들도 뭐 잘 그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
예. 예.
지도자 선생님들이
아, 그렇구나. 예.
협업으로 그리는 것도 있고, 작품이 너무 좋아요.
그 이제 일반부도 있잖아요. 그죠?
네.
일반부도 있으니까, 우리,
네.
그야말로 저기, 몸으로 희생하시는 천사 같으신 장애인 복지관 선생님들한테도 상 좀.
네. 그래야지. 팍팍 드려야지.
정토를 위하여, 세상의 정토를 위하여, 이어도를 위하여.
하는 분들은 하루 한 100명 정도 보고 있고,
응. 아니, 총 3,500명, 아니, 장애인 등록된 식구들
그러니까 등록된 숫자는 그렇고요. 이제 실제로 하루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한 100명 정도.
3,500명, 100여 명. 응.
가평군 장애인 복지관에 장애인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이, 예, 가평군에 오신 분들이 3,500명,
예, 이용하고
복지관에
복지관에, 예, 회원으로
싶다고
오는 분들이 100명이 돼요.
회원으로 등록되신 분만 3,500분 정도 되시네요.
네. 네, 뭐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거 다 하시진 않고요.
뭐, 나름대로 순환 되시겠잖아요. 그죠? 대단한 단체네요. 그렇죠?
지역마다 다 있는 거지.
아, 하나 있어요.
어디가?
장애인복지관은 가평군에 하나 있습니다. 하나.
예.
가평군에 하나.
네.
또 다른 지역에도 뭐 지역마다 그렇게 시군에 하나씩.
다른 시군에 하나씩 다 있고요.
대단한 단체네요. 예.
아, 있어야지.
주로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뭐 일단 재활치료하고 있고, 뭐 취미 여가나 아니면 장애인 또 활동 지원 같은 일상생활 지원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인식 개선을 위한 노력도 하고 있고,
아, 제일 중요하네요. 서로 소통도 하시고. 음.
그리고 일단 그 젊은 분들을 보호, 그래서 낮 동안 안전하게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 있고, 또 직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직업 훈련이나 아니면 취업까지 저희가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성공적으로 취업하신 분의 사례는 어떻게 됩니까? 예를 하나 들어보면,
복지관 안에서 취업 훈련을 하고, 이제 취업 훈련을 하면서 저희가 그런 장애 특성에 맞는 직장을 찾아주거든요. 그럼 이제 그 북면에 있는 그 업체에 취업한 분이 몇 분 계신데, 지금 뭐 한 10년 넘게,
음, 주로 어떤 업종에 종사하시나요?
단순 노무직이 일단 많고요. 일단 사무직보다는, 네, 그래서 자리 잘 잡고, 예, 잘 근무하고 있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예, 그렇죠. 예. 뭐 바리스타, 뭐 방송에서 보면 뭐 바리스타 교육 받아서 뭐 카페도 창업하시고 뭐 이러시는데,
그죠? 그런 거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방송에서 보여주는 것들은 그런 종사자가 계속 같이 근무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전반적인 운영에는 도움을 주고 있고, 그래서 카페 안에서 바리스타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하는데, 그런 운영까지 직접 하는 데는 일단 발달장애인 분들은 좀 한계가 있어요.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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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체장애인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바리스타 훈련을 잘 안 하는 분이 많지는 않고, 창업해서 유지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저희가 뭐,
발달 장애가 지능 지수가 조금 좀 모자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이 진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지.
생각보다 좀 어린 나이 때 지능을 갖고 계셔갖고 일상생활은 잘 하시는데 잘 생활하시다가 무슨 특별한 문제가 생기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힘들어 하시는 금전 문제라든지 사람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도움을 저희가 많이 드리고 있어요.
응, 응.
예,
좋은 일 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네. 예, 예.
부처님 경전에도 아픈 사람을 돌보는 게 곧 나 여래를 돌보는 거다. 그런 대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성철 스님 법문에는 네가 부처고 내가 부처고 일체 중생들이 다 부처라고 하는데 그 실천을 도인들이나 실천하는 거지 일반 중생들이 힘없는 사람 깔보고 약자라고 배척하고 뭐 이런 걸 이제 많이 우리가 인식을 바꿔 인식 전환을 시킬 필요가 있지요.
그래서 큰 스님, 그래서 가평군 장애인 복지관이 그래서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지. 아니 그리고 조금 한쪽 방면으로 또 저기 뭐 이 지능 발달해가지고 그 뭐 바이올린을 세계적인 바이올린 무슨 온일인가 무슨 본 적이 있는데 텔레비에서 세계적으로 뭐 바이올린을 1등으로 켜가지고
가장 큰 힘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천재. 예, 예. 음, 음. 예, 예, 예.
네,
<laughs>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작품이나 창작하시는
그렇죠.
음,
한쪽으로 그림 그리시고, 지금 도자기도 같은 거고, 뭐, 예, 이런 쪽으로도 더 지속적으로 좀 교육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영화도 많이 나왔었죠.
그죠? 동기부여도 필요하고. 예.
분명히 잘하는 게 있을 텐데 아직 못 찾아낸 경우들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 도예 공모전 나가셔가지고 금상도 수상하시고
아니, 도예 공모전은 누굴 대상으로 한 도예 공모?
장애인을 대상으로 전국, 네.
장애인 전체에서 전국 장애인 도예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으셨대.
네.
금상이 대상입니까?
대상 2등.
2등상? 대상 바로 밑에.
네. <laughs>
우와.
이거 박수 치기 우리 지역에 그렇게
이야. 그러니까 이거 뭐, 더군다나 그, 이야.
작년에 저희 현수막 크게 걸었었는데
오.
<laughs> 잘
크게 걸어야 됩니다. <laughs> 그런 건 알려야 됩니다. 크게 걸어야 돼. 아, 대단하다.
하는 저기도 있거든요.
예.
가마 운영하는 이 작가도 있는데,
저희도 강사분이 오셔갖고 지도를 해주시는데 또 그날 또 오시라고 하기가 저희가 또 그러니까 저희 복지관 영상 보면 저희 직원이 물레 돌리면서 망치는 영상이 있어요.
아, 그러면 아라한 축제 때 그런 물레 돌리는 체험할 공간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그런 의견을 주시는 거네요?
그런 거 있으면 저희도 이제 좀 어떻게
근데 지도교사가 필요하다.
저희가 좀 잘할 수 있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마음만 갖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오,
그렇지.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아니요. 한다는 게 중요하지 성공은 필요 없어요. 예.
그러려면,
어,
아니, 이게 저희가 그거 준비하면 돼요.
예, 예.
그래요.
저희가 준비해 볼게요. 그리고 안 되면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지도교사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네. 저희가 그런 도예, 그러니까 직원들이 도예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아, 그래요. 와가지고 여기서 이거 돌리고 만들고, 이게 재밌게 하자고.
좋네요. 좋네요, 아주.
아, 좋은 일 하자는 건데, 뭐.
예, 아, 그럼요. 예. 공간이 되니까. 그죠?
작년에 보니까 아이들도 많이 오니까 어른들 말고 아이들만 체험하게 해줘도.
예. 예, 예, 예.
지금 이게 아란 축제를 접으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돈도 들고, 돈도 많이 들어갈 뿐더러 이게 뭐 작품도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실망을 해가지고 접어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데 차차례 잘 되기만 하면은
큰 스님 늘 접는다, 스님 그 늘 접는다 그러면서 늘 커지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작년에 살짝 들어갖고 조금 걱정됐었는데.
음.
그 이제 주지스님 마음이지. 주지스님이.